잠깐만. 이거 망했는데? 아, 갑자기 이거 슬라임 멸망전 때 봤는데? 이거 슬라임이 어떤 것인데? 어떡하냐, 진짜. 다른 애들은 다 이렇게 멀쩡한데 얘만 지금 얘를 제일 마지막에 만들었던 놈인데 얘 어떡하냐. 아, 액티도 지금 다 썼는데 봐봐. 거품들밖에 없어. 아, 진짜. <laughs> 난장판이다 진짜. 아니 진짜 액티 여기다가 다 넣었는데 이렇게 되네? 그냥 물 있잖아. 글리터 에팅물 아니야 이거? 글리터 에팅물? 슬라임 베이스 같은 것도 아닌데. 아, 튀었어. 냄새나. <laughs> 얘 냄새나. 아니, 근데 얘가 냄새가 너무 나. 아, 나 입에 묻을 뻔. 이쁘긴 한데 냄새가 너무 지독해. 그 썩은 냄새 있잖아. 그래도 잠깐만. 기다려. 어딨냐? 없는 것 같은데? 어디 갔지? 없다, 없다. 아닌가? 있나? 아, 없을 것 같은데? 아, 대박. 이거 어떡하냐? 아, 맞다. 오늘 특별 출연자가 있어. 잠깐. 오늘의 특별 출연자는 밀크야. 밀크야, 얘 어쩜 좋아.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아, 진짜. 잠깐. 신명나게 때려주니 정신이 차려지고. 그치? 아니, 지금 망했다고요. 진짜 망한 것 같은데? 봐봐. 흘린 건데 진짜 물 됐어, 물.
얘는 그래도 아이 슬라임이 좋은 건데 내가 좋아하는 최애였거든. 근데 탁한 물이 돼버렸어. 글리터가 들어간 탁한 물이 돼버렸어. 어떡해. 머리카락 왜 있어? 머리카락은 왜 있니? 머리카락은 빼주고. 내 머리카락이 이렇게 길었었나? 머리카락 왜 이렇게 많아 요즘? 망했다. 오늘 영상 끝.